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동내면 신촌리에 있는 임야입니다. 감정가가 41억 정도가 됐었고 이번 입찰가 70%인 29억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도로 포함 필지가 13필지인데 임야로 남아있는 메인 토지와 나머지 개발 중에 있던 전원주택 부지 등이 있습니다. 주변 토지 시세가 70만원에서 100만원 선인 곳인데 감정가가 43만원 선에 감정이 된 것은 아무래도 임야 시세를 준해서 감정이 됐던 거라 이것도 꽤 장점이 되겠습니다. 주변은 전원주택과 카페들이 들어와 있는 곳으로 춘천에서도 풍경 좋고 도시 시내권과 멀지 않고 해서 인기가 있는 곳인데 외지 분들에게도 관광지로도 괜찮은 위치입니다. 소양대 말에 닭갈비집에서 식사하시고 외곽도로 타고 춘천 IC로 빠지는 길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 구봉산 관광지도 카페거리로 유명하죠. 외지분들도 많이 오고 장사도 잘 되는 곳인데 그쪽에서도 접근이 쉽습니다. 이 앞쪽에 카페 220볼트도 유명하죠. 그 맞은편이라 위치도 좋고 막힘도 없고 경치도 좋기에 활용 방안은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위치적으로 캠핑장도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고 테마로 잘 꾸며진 카페도 좋아 보이네요. 개발 허가를 득하고 진행 중에 나온 물건이라서 허가권 이전 문제도 생길 수 있고 해서 초보분들에게는 접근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저희에게 의뢰를 주시면 권리 분석과 입찰, 그리고 낙찰 후 허가권 이전 문제까지 문제없도록 최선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2023 타경 1865, 소재지는 춘천시 동내면 신촌리 산 23 필지 외 여러 필지가 되겠습니다. 감정가가 41억 정도가 됐었고 이번 입찰가 70%인 29억이 넘는 금액입니다. 토지 면적이 합치게 되면 9,400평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큰 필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4월 29일 월요일 10시입니다. 등기 권리 사항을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임의경매 압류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는 없이 모두 말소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임대차 권리 관계도 없기 때문에 임대차도 신경 쓸 거 없어 보입니다. 단지 개발 허가를 득하고 개발 중에 나와 있던 지금 물건이기 때문에 이 건축 허가 이전 문제에 대한 부분들이 껄끄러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접근하기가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에게 의뢰를 주시면 이전 문제라도 잘 해결해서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이 19년도에 34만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실제 이쪽은 춘천에서 전원주택단지로 꽤 인기가 있는 지역이고 경치도 좋고 해서 금액들이 이 30만원 되게 싼 금액이고 임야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고 대부분의 70만원, 100만원, 120만원 그 정도의 거래된 내역들이 많은 곳입니다. 실제 그래서 네이버 호가를 보게 되면 그 정도 100만원 정도 선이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34만원, 43만원에 감정된 금액은 이 임야 부분으로 측정이 됐기 때문에 싸게 임야 책정이 됐는데 이게 더 기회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감정가가 43만원에 41억이기 때문에 만약에 주변 시세 60만원이라든가 한 70만원만 돼도 70억 정도가 되는 금액을 지금 40억에 감정이 된 거라서 그것도 굉장히 장점이 될 텐데 거기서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29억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유찰이 된다면 반값으로 평당 20만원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이 좋습니다. 그래서 넓은 곳에서 캠핑장이라든가 아니면 전원주택 부지, 그리고 아니면 카페, 아니면은 애견 그런 카페들을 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곳이라서 그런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염두를 꼭 해보시고 신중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건인데 본건이 메인 토지이고 이 옆쪽으로 이쪽하고 위쪽까지도 다 포함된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들은 이 아래쪽처럼 전원주택 부지를 짓기 위해서 토목공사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됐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감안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메인 토지가 5,000평이 넘기 때문에 이 메인 토지가 주입니다. 이 메인 토지는 임야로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개발을 하기에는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도로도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를 통한 문제도 없어 보입니다. 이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춘천에서 카페 220V라고 유명한 카페가 있고 이 주변들이 조용하면서도 경치도 좋고 해서 전원주택과 카페 그리고 음식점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이쪽은 대룡산 아래 임야 끝부분 쪽이라 좀 평지에 가까운 부분이고 이 위쪽으로 연결이 되는 부분이 춘천 IC랑 연관이 되는데 이쪽으로 가게 되면 소양댐 관광지 그쪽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닭갈비 골목 쪽에서 식사를 하시고 이쪽 IC를 타러 가는 길 쪽에 중간에 있습니다. 요쪽이 구봉산 쪽이 그래서 이쪽을 지나면서 유명한 카페 거리들이 많이 형성이 된 게 그런 위치적인 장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쪽을 지나면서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접근도 아주 멀지 않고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더 좋을 수 있다는 부분이 이쪽이 지금 강원도청이 이전할 행정복합 타운 건설 계획이 있는 곳입니다. 고온이라고 이쪽이 바로 그쪽이 개발이 되는데 이만큼이 개발이 될 계획으로 진행 중입니다. 춘천 IC에 나와서 바로 이전 가깝게 이쪽이 개발이 되는 곳인데 그 바로 옆쪽이기 때문에 만약에 도청이 들어오거나 그런 수혜도 많이 누릴 수 있고, 또한 더군다나 이 도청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 아무래도 이 접근성도 여기서 들어올 수도 있지만 이쪽 길로 통하는 외곽도로도 또 한번 계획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 그쪽이 이 도청 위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더 교통이 훨씬 더 좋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시세 상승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있을 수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도 가치가 굉장히 저렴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서도 금액이 낮아지는 상태인데 여기다가 시세 상승에 대한 그런 여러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투자로서도 충분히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은 이런 view를 보이기 때문에 경치가 앞으로 뻥 트이고 막힘이 없고 요쪽 산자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임야도 경사가 급하지 않고 높지도 않기 때문에 토목공사를 하는데도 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기 때문에 개발하기에도 아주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그런 용도로 캠핑장이나 아니면 카페, 그리고 애견 그런 카페 같은 것들을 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한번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고 요번에 한번 낙찰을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신촌리 산 23이라는 저 앞에 보이는 임야인데요. 이 임야와 이 길가를 두고 올라가다가 저쪽에 본 건물 커피 공장이 있는데 그 뒤편 쪽으로 이어지는 그쪽에 임야도 같이 나온 필지가 여러 필지가 나온 상태입니다. 이 동네는 신촌리라고 보시게 되면 저 앞쪽에 뾰족하게 나온 건물이 카페 220V라는 춘천의 유명한 카페고요. 그 옆쪽으로 전원주택들과 이쪽으로도 전원주택들이 좀 이어지는 곳입니다. 이쪽은 전원주택 단지들이 좀 많이 들어서는 곳이고, 저 위쪽으로 보이는 대룡산자락으로 해서 한적하고 이 물가도 흐르고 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 전원주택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싱크대 전시장 뒤편 쪽으로 보이는 임야인데, 그 뒤편 쪽 맞은편들이 그 고은리 쪽으로 강원도청 종합청사가 이전할 계획을 갖고 있는 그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원도청이 이쪽으로 이전을 한다고 하면 이쪽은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 기존에도 지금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는 곳이라서 카페도 들어오고 전원주택도 들어오고 하는 곳인데, 도청이 들어온다면 더군다나 이쪽은 계속 그런 쪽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 앞에 보이는 임야는 지금 드론 촬영한 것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경사도는 높지가 않기 때문에 개발을 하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곳이고, 요 뒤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길이 저쪽으로 산 뒤쪽으로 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그쪽으로 가서 충분히 공간 접근성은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도 소유주가 프론티어 개발이라고 이 채무자 겸 소유자가 가지고 있는 이 물건인데, 프론티어 개발도 이쪽을 그런 쪽으로 그 전원주택 단지라든가 그것을 개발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다가 자금 사정이 여의치가 않아서 지금 경매가 나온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하여튼 저 앞쪽하고 이쪽에 있는 그쪽도 도로하고 가깝기도 하고 경사도도 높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개발 가능성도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고, 더군다나 이쪽은 조용한 쪽으로 동네가 전원주택 단지들이 많이 들어서는 곳이라서 전원주택 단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관심을 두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괜찮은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좀 위쪽으로 올라왔고, 이쪽은 지금 임야 위쪽으로 해서 가는 길 쪽이 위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 단지들 그 정도 높이 차로 볼 수가 있는데, 요렇게 해서 길가로 메인 도로로 오게 되면 위쪽도 전원주택들하고 카페 같은 것들이 좀 있고요. 요쪽으로 통해서 이 아래쪽에 있는 임야가 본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멘트 도로로 한 3m 정도 약간 넘는 정도의 그런 폭을 보이는 시멘트 도로이고, 이쪽으로 해서 위쪽으로도 저쪽에 전원주택이 좀 건설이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있는 상태고요. 요 바로 위쪽은 길가 쪽 위쪽은 과수원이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요 길가 쪽 아래쪽으로 보이는 지금 요쪽이고, 나무들도 크지도 않고 그렇게 경사도도 높은 상황이 아니라서 이쪽은 이렇게 해서 충분히 개발하기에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네요. 이 본건에서 앞으로 보이는 전망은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개발이 되고 요 나무들을 쳐낸다면 저 아래쪽으로 보이는 그런 풍경들은 충분히 잘 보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쪽은 방향이 북쪽 방향이라서 남향은 아니게 될 확률이 있는데, 그건 다 이 윗집에 있는 전원주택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다 비슷한 느낌으로 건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네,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저 꺾어지는 길가 보이는 끝쪽 부분에서 조금 더 올라오게 되면 이 길가 반대쪽에 있는 이 부분도 같이 나온 필지인데요. 이쪽에서 보게 되면 지금 이 안에 건설 자재라든가 아니면은 컨테이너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프론티어 개발이라는 곳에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 공사 장비들 그런 쪽으로 임시 거치를 한 모습이고요. 여기서 이제 하나씩 건축을 해가면서 저 앞쪽도 건축을 하려고 계획을 잡았던 것 같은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건축 자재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고 뭐 다른 쪽에서도 건축을 할 때 필요한 장비들을 이렇게 쌓아둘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적치된 부분들은 나중에 협상을 통해서 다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쪽도 평수가 꽤 나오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한다고 하면 몇 채 이상은 충분히 지을 수 있는 곳이고, 저쪽에서 반대쪽으로 이 주택 앞쪽 부분의 임야가 넓게 빠진 그 임야 개발 안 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는 앞에 풍경도 저렇게 보이듯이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온 곳이고, 이쪽은 이 구봉산 그리고 대룡산 아래쪽으로 해서 내려오는 임야지대에 조용하게 폭 쌓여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곳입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